e편한세상부평그랑힐스 사월 첫째 주 거래 가능한 전세 시세 바로 보겠습니다. 이십오 평형은 이억 이천에서 이억 오천, 삼십삼 평형은 이억 오천에서 이억 칠천 정도로 거래가 가능합니다. 부평 그랑힐스 가격 조정 가능한 물건들도 있습니다. 궁금하신 매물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다음은 입지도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자연환경부터 보겠습니다. 부평 그랑힐스는 장수산과 원적산, 숲세권 입지로 보다 쾌적하고 공원이 가깝게 위치하고 있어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에도 아주 좋습니다. 다음은 교통편 보겠습니다. 칠 호선 산곡역이 도보권에 위치하고 있고 앞으로 산곡역과 부평역으로 가는 무료 셔틀버스도 운행 예정에 있습니다. 다음은 부평 그랑힐스에서 롯데마트까지의 거리를 알아보았습니다. 자차로 오 분 거리로 가깝게 위치합니다. 마지막으로 아이들 학군도 보겠습니다. 단지와 가깝게 청천초등학교가 위치하고 있고 외에도 중학교, 고등학교 모두 도보권에 위치하고 있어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합니다. 또한 단지 내 어린이집이 위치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부평 그랑힐스 매물 접수 및 문의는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향긋한 봄내음이 나는 사월입니다. 봄바람에 흩날리는 꽃잎과 함께 즐거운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